안녕하세요. 리뷰에이터입니다. 어제 첫 방영된 JTBC 토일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 딜회분 방송 잘 보셨나요? 최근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폭싹 속았수다와 같은 감성을 울리는 드라마가 또 나온 것 같은데요. 김혜자 배우님의 전작인 눈이부시게 작가와 제작진에 다시 만났다고 하니 그 드라마의 열혈 팬으로서 또 얼마나 우리를 울고 웃게 할지 너무 기대되는데요. 그러고 보니 김혜자 배우님과 한지민 배우님이 또 다시 만났네요. 눈물 펑펑 흘렸던 그 감동을 다시 느껴볼 수 있겠죠. 오늘은 2회 예고편을 바탕으로 아내 이해숙의 입장에서 젊어진 남편 고낙준과의 이야기를 뇌피셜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고낙준 씨는 어디 있어요?
1회 마지막에서 80세의 해숙이 젊은 낙준을 보고 어안이 벙벙했던 장면 다들 기억하시죠?
여보, 아니 당신.
2회에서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5분 안에 핵심만 짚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자, 시작합니다. 먼저 해숙의 가장 큰 갈등은 자신의 선택에서 오는 자존감 문제예요. 예고편에서 해숙은 80세의 주름진 모습으로 천국에 입성한 자신을 보며 깊이 좌절했죠. 천국은 모두가 젊고 빛나는 곳인데 그녀는 낙준의 말을 순진하게 믿고 80세의 노인 모습을 선택한 자신을 자책해요. 낙준은 젊은 시절 사고로 하반신 마비가 돼 해숙에게 평생 의지하며 살았고 죽기 직전 지금 당신의 모습이 제일 예쁘다고 했죠. 해숙은 그 말을 진심으로 믿었고 천국에서 그 모습으로 오기를 선택했지만 낙준의 30대 젊고 건강한 모습과 천국의 젊은 사람들을 보니 내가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 라며 후회에 빠진 거예요. 2회에서는 해숙이 낙준을 탓하기보다는 내가 너무 순진했어. 왜 80세 모습을 고집했지? 라며 스스로를 책망하는 장면이 나올 가능성이 커 보여요. 천국에서 본인 빼고는 전부 예쁘고 젊은 사람들 속에서 해숙은 자신의 주름진 얼굴과 늙은 손이 낙준의 사랑을 담은 증거라는 믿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낙준이 다시 지금도 당신이 제일 예쁘다고 위로해도 해숙은 그건 말일 뿐 본심이 아니겠지. 내가 어리석은 선택을 한 거야 라며 스스로를 몰아붙일 수 있어요. 이 갈등은 해숙이 자신의 선택과 삶의 가치를 어떻게 재발견하는지로 이어질 핵심 포인트입니다.
낙준 씨예요?
마지막으로 소미의 정체는 모두가 궁금해하는 초대형 떡밥이에요. 예고편에서 소미는 젊고 매혹적인 모습으로 등장하며 천국은 공평하지 않다고 말했죠. 예고편에서 그녀는 지옥행 지하철에서 낙준에 의해 구출된 인물로 유일하게 기억이 없는 상태로 천국에 왔어요. 뇌피셜로 추측해보면 소미는 단순한 인간이 아니라 해숙과 낙준이 지상에서 키웠던 고양이이거나 천국의 시스템에서 파생된 비인간적 존재일 가능성이 높아요.
만약 소미가 부부의 고양이라면 그녀의 젊은 모습은 해숙과 낙준의 사랑이 싹트던 젊은 시절을 상징하며 기억이 없는 건 고양이로서의 의식이 천국에서 인간 형태로 구현되며 혼란스러워진 결과일 거예요. 소미는 부부 사이에 로맨스 갈등을 일으키거나 그들의 과거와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감정적 다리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소미가 기억 없이 방황하며 해숙에게 너는 왜 슬퍼? 라고 순수하게 묻거나 낙준에게 본능적으로 다가가 고양이처럼 애교를 부리는 장면이 나올 수도 있겠고, 그 장면을 보면서 해숙이 질투하며 현재 모습을 택한 자신을 또 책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녀의 기억 상실은 천국의 불완전함을 드러내며 부부의 미스매칭된 연령대를 맞춰달라고 천국 센터장에게 AS를 요구하는데 촉매 역할을 할 거예요. 드라마 톡방 대화에서도 소미의 정체에 대한 팬들의 궁금증이 폭발했는데 그녀가 고양이로 밝혀진다면 눈이 부시게 같은 따뜻한 감동을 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실까요? 천국보다 아름다운 2회는 해숙의 자존감 갈등, 낙준의 헌신적인 사랑, 그리고 소미의 미스터리한 존재가 얽히며 감동과 궁금증을 줄 거예요. 소미가 부부의 고양이라면 해숙과 낙준의 사랑을 더 깊게 만들어줄 거예요. 여러분은 소미의 정체가 뭐라고 생각하나요? 댓글로 내피셜 공유해주세요. 그럼 저는 또 다음 리뷰에서 만나요.